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마크 스킨을 바꾸는 방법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잘 보십시오. 첫 번째, 이게 깔아져야 합니다.
응.
이게 깔아져야 됩니다. 그럼 이 표시가 나오고 여러 가지 스킨이 나옵니다. 이렇게 많이 뜨는데 일단은 태권도 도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이상하게 바람이 불고.
난 마크를 들어가고 배터리가 없군요. 그다음 장호산에는 들어갑니다. 제가 아까 이 강좌를 했죠. 이거 만드는 방법. 들어가서 런처 프로로 들어갑니다. 무조건 이게 깔려 있어야 됩니다. 아, 맞다. 그 다음 앱 삭제를 이건 안 해도 됩니다. 제 런처 프로가 다른 버전이라서 그럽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어, 야, 우리야. 어. 내 여기 일하는데. <laughs> 아이고, 그래, 모두가 그래, 오늘 갈라 했는데 왜 그래 못 가고 그래, 와 그러노?
다 서브웨이.
이게 저기 됐는가 봐.
오케이. 갱스콤 모즈 마이크로소스.
오늘 저기 구바집에서 길을 할라 했는데, 그래, 좀, 아이고, 짜겠노, 그렇나? 아이고, 세상에나, 그런데도 아들 와 그러노, 그래.
일단 마크가 됐죠?
이상한 아들이 나네.
난 가운데 홈 버튼 눌러.
그러면 아니, 나는 가도 돼.
잠시만요.
그 하세요한테 가도 되는데, 그러면 꾸바한테 전화.
버전이 똑같아서 되고. 아, 그 스패너 모드를 누르고. 아이고.
누구, 꾸바?
제 껐나봐요. 죄송합니다. 스패너 누르고.
그래, 그래, 전화도 그래, 알아. 니, 내 이름 누구, 니가 꾸바한테 전화 보내.
런처 설정을 누르고.
그래, 도저히 안 된다.
그다음 스킨 덮어쓰기를 누릅니다.
나는 간다, 나는 좀 이따 갈게. 전화 어디, 이거 해라. 이거 꾸바 전화 여기다.
그 다음
010에.
보십시오. 마크 스킨을 쳤습니다. 그 다음 하면 태권도 보십시오.
그러면,
태권도 돼있죠? 태권도를 누르고 끕니다.
그러면 하세요한테 금방 내가 안 간다 했는데 하세요 오래 갔다 또 되겠네.
그래서 어떤 파일은 다 들어갑니다. 그러면 해킹 로비 볼 수 있습니다. 보이시죠? 태권도 여기 있지 않습니까?
그래, 그래. 내가 알겠다. 내가 그 유리한테 내가 전화 유리한테.
보세요.
아이고, 지금 일 났다. 일 났다.
제가 지은 것입니다.
하면 된다. 일 났다. 어서. 그 유리한테 전화해라. 어. 오래 해갔어.
얘를 태권도 보게 된 것이 제가 지은 글씨입니다.
그래, 그러면 안 돼. 그래, 맞다, 그래. 니말 맞다. 내가 막 대부분 그래.
여기가 신전 아니군요.
그래, 그네 빨리 유리한테 전화해라. 오라 그래.
위에가 막혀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어? 어, 어,
위가 뚫려있네요. 버그인가? 아야, 머리 먹었죠. 응, 이제 파워레인저로 바꿔보겠습니다.
어. 뭐냐, 저게, 어이구니, 어이구, 우리야. 시내. 아이고, 또 걔를 오니까 정근이 전화를 와가지고 혜진이 안 가잖아.
자, 이거는 극복판이고요. 껐다 킵니다.
그래가지고 걔를 해야 된다 하면서 걔를 하자 하네.
런처 프로 또 들어가서 스패너 런처
그러니까 내가 내하고 화성이하고 니하고 이제 유리하고 저기 하구만.
이런 나쁜 말 실수 죄송합니다.
그 가시나가 저 이름 기가 개캐했네. 아이고, 잠깐만 보니까 또 저가 지금 안 갈라, 안 갈라 그래.
스캐너박스 눌려서 마크 스킨을 찾고 그래서 파워레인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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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워레인저
아이고, 야, 그, 저기, 뭐, 그, 또 가고 해놔. 가서, 일 안 돼. 알았어, 응. 그 해라.
아이언맨도 있군요.
그, 저기, 그 집으로 오라 해라. 저기, 그, 이수경이 있지.
안돼,
이수경한테 전화 번호 모르나?
에라이 모르겠다. 새로 깔겠습니다.
이수경, 그, 계정 그 와가 있단다, 계정에. 그 와가 있단다. 그, 내가 전화 좀 적어줄게.
저는 남자니까잉.
아니야, 입력해라. 이수경 전화.
왕이 있군요.
내가 해줄구만.
여자고.
아이고, 참.
이거 진짜 웃깁니다.
그래, 저 원래 그래 하는 게 맞다. 계절하고 하는 게 맞다.
그리고 이거 깔리고 있죠. 안 엘사도 있고 안나도 있어. 나루토 토르. 이거 진짜 무섭습니다. 이거 있습니다. 마크 스킨이에요. 안돼. 자꾸 다른 곳에서 막 울리다가 오케이. 영을 해버렸어. 이용을 왜 했을까요?
어, 그래. 후보한테 전화를 해라. 그거 한번 적어라. 어?
응? 이 판 볼까요? 어디 이 판?
후보 전화를 갖다가
좀 궁금한 건데요. 저 조금 해볼게요.
받는데 그래 적어라.
전세트?
그
좀, 아, 스폰이 잘 안 되시네.
후보가 이 바깥에 나가 있다 하네.
점프!
나와 있다 하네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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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그래 안 갈라 했노 그란다. 아이고 저기 그러면 안 되는데. 몰라 신문하고 저기 가네. 그 나는 이 간다 했는데 자꾸 가면 안 된다 이거. 후보한테 전화를 해라.
아까
전화해가지고 오래 해라. 저기 적어라 적어라. 010에 적어라.
런처 프로가 있어야 됩니다.
010에 7522 7522 84 22 2개 두 개다.
아까 세팅을 잡고요.
8494. 어, 어. 그래, 그걸 전화해라. 어, 어. 어, 8494. 그럼 난 전화해도가. 어, 어, 어.
Colorful. 그거 아까 이걸 적어주시. 손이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죠. 바로 에러. 나나나나 나나나나나. 이상 스킵하고.